어떤 거?
여기 기감.
어, 그것도 물감인가?
이게 토끼가 토 여기 꽂았다.
코 잤어?
응.
아니, 어, 그런 거 같은데.
토끼가 토끼가 피버.
이뻐?
어.
<laughs>
고양이 띠 거기 있어?
음, 음, 음?
고양이하고 띠 거기 있다.
고양이 책?
응.
모르겠네, 엄마도.
토끼가 코 뭐야?
음, 토끼가 꽃을 들고 있네.
꽃. 이게 또 이거죠.
이것도 이거죠? 범인은 바로 너야!
이것도 이것도 비둘기 어디 있어?
비둘기?
응.
글쎄, 비둘기가 여기 있나 모르겠네. 태양이 한번 찾아봐.
비둘기?
음?
비둘기.
태양이 비둘기가 좋아?
응.
음,
어디지?
태양아, 여기엔 비둘기가 없나 봐.
여기 어디 있어?
음, 없나 봐.
아, 비둘기 먹, 먹기도 있어.
바깥에 있어?
응.
응, 그렇구나.
엉덩이.
어디?
<laughs> 엉덩이.
이거 호랑이.
이거 호랑이가 이거 먹어.
음, 떡 먹네, 떡.
이거 똑, 이거 빨간 거 떡이야.
음, 어, 떡이야.
이거 노란 거 떡이야.
노란 거, 빨간 거 다 떡이야. 색깔이 알록달록하네.
이거 많이 여기 덮지다 나 먹어야.
응, 응, 접시 다 먹는 거야. 맞아.
호랑이가 다 먹어.
음, 태양이도 먹어봐.
다 먹었다.
맛있어? 배불러?
응.
음,
어? 뭐?
끝.
이거, 이것도.
마지막이다. 태양아, 이거는 무슨 책이야?
이거? 이거 두고 분리.
응?
이거 두고 뽕 불리고, 이거 빈군데 둔다고, 이거 엘라가 부둔다야.
응, 응. 음, 이거는 바다로 간 헬리콥터.
이거 올라가서 높이 높이 달란 건 거야.
어, 올라가서 높이 높이 날아가는 거야.
따가! <laughs>
사과다. 오, 아냠냠 맛있어?
아니, 따가 떨었어.
음, 사과가 한 입 베어 먹었네. 진짜?
나 이, 이거 맛있어.
맛있어. 맞아. 그래서 먹었나 봐. 맛있어?
매워.
헉! 사과가 매워? 왜?
아니야, 안, 따가 안 매워.
안 매워. 사과는 달콤하지.
어?
음?
헬리콥터.
음, 헬리콥터.
어?
음?
이거 뭐야?
그거는 띠용. 돛단배가 띠용.
귀여워.
파도에 띠용 했대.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거는,
어?
이거는 돛단배.
잠깐만.
음.
이거 누가 따따했어?
음, 몰라. 누가 색칠했는지 엄마도 몰라.
이거 떼기 떼했어?
태양아, 누, 응, 누가 했을까? 태양이가 생각해볼까?
어, 논이가 떼떼했어.
로운이 형아가?
논이 떼떼 안 했어.
안 했어.
논이 안 했어.
응.
깜짝이야 했어.
한결이 형아가 했어?
응.
<laughs>
음, 음, 음.
짜잔. 끝. 태양아, 이제 책 정리. 책 저기다 정리. 엄마 자게.
아니야, 엄마 가운데다.
가운데서 자? 알았어. 엄마 베개 좀 놔줘. 엄마 베개 좀 놔줘.
어?
엄마 베개 좀 놔줘. 거기다가. 태양이.
알았어.
응. 응, 잘했어. 고마워. 태양이 누워. 태양이 오늘도 책 많이 읽었네. 내일도 읽을 거야?
응.
이불 덮고.
엄마, 내 해놓다하고, 어, 내, 이게, 내, 때리 내 안 먹을 거야.
음. 잘, 내 젤리 다 먹을 거야? 알았어. 눈 감고. 엄마 기도해줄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우리 태양이 오늘도 잘 자고 행복한 꿈 꾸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 해.
<laughs> 잘 자, 태양아.
안 해.
엄마 사랑해요 해줘야지. 사랑해요, 빨리. 그렇지. 사랑해요. 빠이빠이.
바이바이.
음.